오늘 월요일이에요. 오늘 월요일 게리는 제 남자라고요.
세상에서 제일 매력 있는 여인이야. 와.
엄청나, 엄청나. 다 먹었습니다.
저기 바이엘도 못 친 애들이 이렇게.
종국이가 세실 동안 안 하면 너네 맞는데.
걸 입고 졌는데 뒤에.
하나, 둘, 둘. 야, 1초 차이로 안 맞네. 야, 1초 차이로 안 맞네.
야, 근데 오늘 오랜만에 연예인 같다.
야, 게리야, 너 멋있다.
연예인 입었어.
오늘 평소에 입는 의상으로. 아, 이거 진짜 멋있다.
정말 3년 만에 코디가 제 역할 하네.
이게 평소에 입는 거야? 아, 지호도 굉장히 예쁘네.
정말 사랑하면 예뻐.
야, 너희들 진짜 요즘 뭐냐? 어떤 관계냐? 지금 어떻게 확실하게
좀 헷갈려 죽겠어요.
오빠 오프닝 할 때 힐 신지 말라 그랬잖아. 작아 보이니까 살려줘야지 나를.
그래.
내조가 필요해.
그래.
지호도 많이 예뻐지고.
자, 오늘은 본격적인 레이스에 들어가기 앞서서 재미있는 설문조사를 몇 개 준비했습니다. 자, 런닝맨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질문을 뽑고 투표해주신 설문조사 결과가 여기 있습니다. 유재석 씨께서 직접
아니, 이거 예전에 이런 거 한번 했었잖아요.
그렇죠. 우리 이거 하고 나서 레이스 바로 들어갔잖아요.
그랬잖아요, 저희. 오. <laughs> 야, 이거 너 1위야.
나 제일 위에 있는 거 봤어요. 뭔지 몰라.
야, 무려 게리가 33%로 1위입니다.
받고 싶은 멤버?
야, 짱이네.
뭐요?
뭐야? 변장을 해도 가장 티 많이 나는 멤버.
강계리 강계리다. 뭘 해도 게리야.
감사합니다. 뭘 해도
강계리 강계리다.
안 그런데.
게리를 벗어날 수가 없네. 그냥
계속 기대했잖아 또.
어? 이건 뭐예요?
뭐야?
중국 팬들이 뽑은 런닝맨 인기 순위.
중국?
출처가 이제 중국에 있는 팬 사이트입니다.
아, 진짜요?
야, 광수 기대한다. 너 침 왜 삼켰어?
야, 이거!
아니.
아니 뭐 발표하시죠.
7위! 지석진 4%입니다.
야, 뭐 이렇게 크게 얘기해. 아, 뭐 크게 얘기하냐고. 광수 살살. 석진이 형이요. 야, 진짜.
자, 지석진 4%.
야, 이거 은근히 아, 여기만 벗어나고 싶다.
자, 6위입니다.
새롭게 시작하는 거지, 해외에서.
벗어나고 싶다.
6위! 7%예요. 석진 형하고는 3% 차이.
웃긴 개끼리네.
그렇죠. 이광수!
진짜로? 아, 중국에서 중국은 아니네.
야, 베트남에서만 인기가 있는 거야.
예, 예. 아, 진짜?
7%예요. 야, 없는 걸 얘기하지 않아요.
그러니까 저는 자꾸 부산에
이제 두 자리입니다. 이제 두 자리예요.
두 자리.
11%. 좋아. 오케이. 꽤 높은 지지율. 자, 5위. 게리 축하드립니다. 11%.
이 정도가
왜냐면 석진이 형, 광수 합치면 대리 지금 11%. 자, 그렇죠. 확실하게.
확실히
자, 4위. 15%.
괜찮아, 이 정도 됐어.
15%. 하하. 오.
중간 좋았어, 좋았어. 괜찮아, 괜찮아.
자, 3위 16%.
좋아, 좋아.
1% 차입니다. 16%. 성지영! 오, 좋아, 박빙이야! 자, 1위 27%.
1위 누구야?
2위는 20%. 1위! 1위, 1위. 나!
무슨 본인이 발표고 이렇게 설문조사 잘못한 거 아니에요? 뭐야? 아니, 아니에요, 지금?
야, 고맙습니다.
I love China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가자.
이광수 씨가 상당히 조금, 지금 이제 좀 하위권에.
야, 광수는 진짜 베트남 가야겠다.
예. 어? 이게 뭐야? 뭐야? 오늘의 게스트가 뽑은 런닝맨 외모 순위?